교황청에는 아동 성학대 문제를 다루는 미성년자보호위원회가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해 교황청 구조를 개편하면서 이 위원회의 위상을 격상시켰습니다. 아동 성학대 문제를 제대로 다루겠다는 교황의 의지가 반영됐다는 해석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위원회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수의 한스 졸러 신부는 미성년자 보호위원회 창립 멤버입니다. 아동보호 전문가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지난달 29일 한스 졸러 신부가 돌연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위원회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고 의사 결정과 재정 관리의 투명성도 부족하다는 지적을 덧붙였습니다. 마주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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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respuesta. 이와 함께 졸라오신 분은 일부 교구는 여전히 교황의 지침을 따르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Me. The diocesis, 학대 문제를 다룰 실무부서를 신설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피해자 중심에 입각한 사려 깊은 대책이 부족하고 이는 위원회의 구조적 문제에서 발생했다는 지적입니다. 위원장 션 오말리 추기경이 진화에 나섰습니다. 션 오말리 추기경은 졸러 신부의 주장에 대해 놀랍고 실망했으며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어린이와 취약한 사람들의 보호가 교회 사명의 핵심이고 위원회는 계속 그러한 확신을 표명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한스 졸러 신부는 사임했지만 그레고리안 대학 인류학 연구소장과 로마 교구 자문 역할을 통해 계속 아동학대 문제를 들여다볼 전망입니다. cpbc 맹현균입니다.